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찾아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간에 있었던 이야기에 대하여 해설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에게 와서 어, 했던 말은 이와 같습니다. 아니, 우리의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서 손을 씻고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다니 당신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라고 말한 것이지요. 여기서 손을 씻고 안 씻고의 문제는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어, 이스라엘 율법에 나타나고 있는 정결과 부정의 규례에 따라 나온 장로들이 만든, 다시 말해서 어, 성경의 전통이라기보다는 그를 따른 해석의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보게 되는 것을 법률과 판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법률에 명시되어 있지 않으나 판례로 존재하고 있는 것들은 법과 비슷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장로들의 전통에 따라서 율법의 세부 사항들이 규정되고 강제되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에 따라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에게 아니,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부정한 행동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지금 정죄하였던 것이지요. 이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이 계명에 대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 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지만 오 절에서 그렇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고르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어, 고유한 전통에 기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부모를 봉양해야 하는 것이 그 시대에는 당연한, 당연한 일이었지만 자신의 재산을 고르반이라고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그 돈은 부모에게 쓰지 않는 불효막심한 이들을 향하여서 성경은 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전통이라는 편법을 따라서 계명을 따르지 않았던 이들을 예수께서 비판하고 계시면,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칠, 육, 육 절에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결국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것은 전통이라는 비본질적인 것으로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본질을 뒤집어서 무시하는 현 상태에 대해서 비판하고 계신 것이죠.
이처럼 본질과 비본질이 뒤바뀌게 되는 일은 우리의 역사에서 매우 흔하게 발견되는 일입니다. 우리는 정작 예수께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고 일흔 번에 일곱 번까지 용서하라고 하셨지만 그 본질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뒷전으로 물러나 있고 정작 눈에 보이는 계명과 율법들에 집중해왔던 것이 한국교회의 아픈 현실입니다. 이웃을 미워하고 교회에서 누군가를 향해서 뒷담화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무지무지 관대한데 주일을 성수라는 이름으로 눈에 보이는 행동들에 대해서는 매우 엄격했던 것이 우리 한국교회, 기독교의 어, 아픈 역사지요. 물론 이것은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형입니다. 이처럼 비본질이 본질을 넘어서는 것은 분명 올바른 형태가 아니라고 예수께서도 말씀하고 계시고 오늘날에도 쉽게 발견되는 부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비본질이 무엇이고 본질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예수께서 진정 우리에게 바라시는 성도의 태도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분별하고 비본질적인 것으로 우리가 점철되어 있는 생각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혁파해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비본질적인 부분들이 예수와 예수님과 그 무리들을 지금 사지로 몰아넣은 것처럼 이게 단순한 부정으로 왜 손을 안 씻었습니까? 왜 이렇게 부정합니까? 라고 비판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지로 몰고 가고자 하는 의도가 분명히 담겨 있거든요. 이처럼 비본질적인 것에 천착하게 되면 우리는 상대방을 혹은 그 무리를 사지로 몰아넣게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비난과 비판으로 사람이 죽음에 내몰릴 수 있다는 것은 이번 주에 한 연예인의 죽음에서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하고 바른 길을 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야 한다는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살인자가 되지 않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비본질적인 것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역사에서 창궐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이러한 비본질적인 것들이 우리의 삶에 창궐하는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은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결국 악한 욕망에서부터 비롯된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고 본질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에 집착하게 만드는 것은 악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죠. 사실 기복적인 신앙에서라든지 혹은 타인의 시선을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이처럼 눈에 보이는 비본질적인 것들에 집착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반대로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태도와 삶의 자세에 대해서 진지하고 심각하게 고민하지 타인의 행동에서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중요하지 타인이 어떠한 삶의 형태를 보이는가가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나의 이익과 나의 욕망이 우선시되면 마녀사냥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에서 출발하여 기준을 삼고 행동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으로는 내게서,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자, 하나님을 경배한다면 사람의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쫓아야 할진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멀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십구 절에 나타났던 바 욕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본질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에 집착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악인의 길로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바르게 보아야 합니다. 근데 이것은 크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먼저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 하나면 모든 것이 완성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할 것이요, 사람을 사랑한다면 용서와 자비와 오래 참음으로 사람을 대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이 제일 어렵죠.
기본이 어려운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욕망이 우리의 눈을 가리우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께서 많은 제물과 많은 헌신과 많은 희생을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만 묵묵히 당신께서 걸어가셨던 길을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희가 내리는 판단이 무엇에 근거하고 있는지를 계속 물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내리고 있는 모든 판단과 결정은 독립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문화, 개인적인 역사들, 그리고 배워왔던 것들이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여러분이 내리는 판단의 결과를 낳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내가 내리는 모든 판단이 과연 하나님의 뜻에 합한지 안 한지 아닌지, 내가 마음으로부터 올라오는 욕망으로 오염되지 않았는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까 우리는 천국 가니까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나 아직 이 땅에서 살아가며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존재하기에 지금 나는 계명 앞에 충실한가? 본질을 비본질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자신은 모두가 다 본질과 비본질을 분리하여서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내리고 있는 모든 결정과 판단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사고의 흐름들 속에서 본질과 비본질이 어떻게 뒤섞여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가령 목적과 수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방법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사례입니다. 목적이 옳다고 해서 수단과 방편이 부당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것이지요. 하지만 그 목적에 대한 자기 합리화가 거짓을 덮으면 우리는 잘못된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도 그저 괜찮은 것으로 호도하게 됩니다. 이런 사소한 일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훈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자 하는, 내 욕망의 원천을 알고자 하는 노력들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크게 복잡하게 세세하게 디테일들을 고민하기 전에 먼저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애쓰는가? 나는 본질을 항상 최우선 순위에 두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 애쓰는가? 함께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